할렐루야. 가계에 흐르는 저주를 끊어야 산다 맞는가라는 주제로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가계에 흐르는 저주를 끊어야 산다 맞는가? 진실로 진실로 맞지 않음은 이는 입니다. 천대부터 흐르는 축복 마이너스 삼사대부터 흐르는 저주 이퀄 저주가 많이 남아서입니다. 가계에 흐르는 저주이므로 그러므로 끊을 수 없습니다. 진실로 진실로 하나님도 사람도 누구도 아무도 끊을 수 없으며 이는 율법임으로 말미암음입니다. 선과 의를 행하면 나부터 잘 되는 것이지 가계에 흐르는 저주를 끊는 것이 아닙니다. 가계에 흐르는 저주를 끊어야 산다 하는 자들 악령 들린 자로 죽은 자입니다. 계명성 악령 용뱀 사탄 마귀의 종남 종녀입니다. 진실로 진실로입니다. 아멘.